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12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오늘 하루 어떠셨을까요? 눈도 내리고 길도 미끄러울 텐데 빠른 귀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좀 늦게 가려고요. 집에 길이 많이 미끄러울 것 같아요. <laughs> 자, 리플 3,461원 달리고 있고요. 전일 대비 0.94%, 마이너스 0.94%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3,520원이고요. 저가는 3,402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지금 거래량은 괜찮은데 지금 거래대금이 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신고가 달성하면서 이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UX링크, 온도 파이낸스 등 지금 다른 코인들이 조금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도 아까는 상승하고 있다가 잠깐 하방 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밈코인은 같이 상승을 한다. 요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이 딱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한데요. 잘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째 날 한 번씩 올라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째 날 또 올라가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째 날 또 올라가야 되는데, 요게 오늘 딱 저녁에 11시 이후에 또 어떤 모습으로 또 상승을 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몇 번 보이는 것들은 상승 패턴, 이제 고정 패턴이라고도 하죠. 이 패턴으로 계속 운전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믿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 저가일 때 매수하시면서 수량 많이 늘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기대 심리에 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정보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슈가 그만큼 지금 크게 하나가 터질 거다라는 정보가 있으니까요. 이 정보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피셜 나지 않은 것들은 방송에 써먹지 않기 때문에 공유방의 정보가 더 빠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실시간 지도 한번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2.39달러 지지받고 있고요. 지금 2.52달러만 넘으면 큰 급상승할 수 있는 구간 나오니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거 한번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미국 거래량 보세요. 속도가 미쳤습니다. 지금 1위가 미국이고요. 2위가 한국, 그 다음에 3위가 유럽. 지금 뭐 일본과 동남아 쪽이 지금 소량으로 계속 계속 매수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미국에서 이런 빠른 속도로 매집을 하고 있다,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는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래왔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미리 가격 오르기 전에 매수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힌트다라고 <laughs> 보시면 좋아요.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에 FOMO를 하지 마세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기대 심리가 높아지면서 지금 이제 개인 거래가 안 되잖아요. 개인 판매가 이제 일단은 2차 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지금 1차는 무조건 기관들에게만 판매한다. 이렇게 지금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어떻게든 사고 싶어서 지금 뭐 비싼 값에 지금 사려고 준비하고 있다. 요거를 이제 리플 쪽에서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앨런 머스크 대 SEC 또 붙었죠. 그 다음에 리플 리더들의 의견과 업계의 CEO들이 반발을 하고 있다. 지금 요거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리플 수석 변호사, 최고 변호사가 도지 책임자를 만났다. XRP 강세를 보일까? 도지코인이 아니라요. <laughs> 정부 효율성 부서, 이제 앨런 머스크와 라미아스 그 친구를 만났다. 그 기사니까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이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고요. 사용하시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 혼자서 학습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학습하시면서 제 노하우, 제 자료, 정보 계속 받아보시면서 학습하시면은 진짜 준프로 이상 올라가실 수 있다. 수익은 당연히 따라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뭐 이런 것들입니다. 투자할 때 자세, 차트 분석, 코인 용어 정리, 기술적 분석, 뭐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피보나치 되돌림, 포트폴리오 이론, 김치 프리미엄과 역프리미엄, 블록체인의 개념, DeFi의 정의와 특징, NFT, 그 다음에 뭐 RWA, DID 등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 제가 만든 거고요. 요 150장이 넘는 자료이니만큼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다 생각되고, 제가 이걸로 뭐 금전적인 요구 드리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료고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요청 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유방 활용 안 하신 분들 굉장히 많죠.
공유방이 뭐냐면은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 요거를 제가 취합해서 정보를 전달 드리는 공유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와 이슈가 코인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만큼 꼭 체크하시면서 투자하신다면 좀 더 윤택한 생활, 윤택한 투자 생활 이뤄나가실 수 있다 생각되고요. 저는 미국 기사 나오기 전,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진짜 빠르면 며칠 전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 활용하신다면 저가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슈 발생했을 땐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셔서 손해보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예요. 그리고 제가 리플만 취급하는 것도 아니고 정보 이슈, 전체 코인 정보 이슈, 시장 동향 체크까지 다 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관심 있는 종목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제가 정보 이슈, 그 다음에 제 코멘트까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유방 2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 포진되어 있고요. 일상적인 얘기, 농담도 많이 하고 있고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직접 참여하셔서 저희와 함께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에 FOMO를 하지 마세요. 데이비드 슈워츠, CTO죠. 개발자고요. 미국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출시되면 공급 제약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투자자들에게 경고했고, 슈워츠는 공급과 수요가 정상화되면 이러한 예상된 변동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의 가격은 계획된 1달러 가치에 가깝게 정착될 것이다. 지금 RLUSD의 가치를 높이는 것으로 보이는 출시 전 제한에 대한 우려에 응답했다. 지금 리플에 대한 입찰이 한 건 있었다. XA맨이라는 지갑은 RLUSD의 일부를 511 XRP로 측정해서 지금 이제 올려놨는데, 요거는 1200달러에 상당하는 가격이고, 슈워츠는 실제 시장 가치를 반영하기보다는 이러한 높은 입찰은 아마도 첫 번째 RLUSD 토큰을 보유하는 참신한 이제 뭐 컬렉터 뭐 이런 사람들의 반영일 수도 있다. 뭐 첫 번째 뭐 우리나라 지폐, 한국은행에서도 지폐 발행할 때 막 줄 서서 사듯이 이런 이제 첫 번째 RLUSD를 갖기 위해 지금 뭐 1200달러에 입찰이 붙었다 보시면 좋겠고, 요거는 뭐 값어치는 1달러로 다시 조정이 될 건데 왜 굳이 이거를 사냐, 슈워츠는 이런 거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XRP 임원진은 회사의 주요 목표는 기관 참여자를 지원하는 것이라고 재확인했고, 베타 테스트는 depegging을 방지하고 전세계 유동성을 향상시키는데 유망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1200달러는 좀 무리한 금액이다. <laughs> 이렇게 슈워츠가 힌트를 줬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일론 머스크 대 SEC 또 붙었습니다. 리플 리더들의 의견에 업계 반발하고 있다. SEC와 유명한 법적 분쟁의 중심에 서 있다. 일론 머스크는 SEC는 머스크에게 합의를 위한 48시간 최후 통첩을 내렸고 최근 머스크와 그의 회사의 소환장을 발부했다. 이에 대해 머스크의 변호사인 알렉스 스피로는 SEC가 그의 의뢰인을 상대로 괴롭힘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 비난하며 이미 긴장된 상황에 기름을 부었다. 머스크의 법적 싸움은 SEC의 행동을 점점 비판하는 업계 리더들의 지지를 확대시켰고 최근 정부 효율성 부서 도지에 임명된 라마스와미와 지금 SEC 법적 권한 남용을 강력하게 비난했고 라마스와미는 SEC가 무익한 소송에 정부 자원을 낭비하고 위헌적인 규칙 해석으로 인해 법정에서 패소하고 있다. 이 기관의 행동은 법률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있다고 강조했고 이러한 감정은 기업계 전반에 걸쳐 확산되고 있다. 안텔로티도 머스크의 사건과 리플의 SEC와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을 비교하면서 의견을 밝혔고요. SEC의 공격적이고 때로는 불법적인 전략을 폭로한 최초의 회사 중 하나라고 언급했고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이끄는 SEC가 확립된 법적 원칙을 따르기보다는 자체 의제를 추진하기 위해 소송을 반복적으로 이용한다고 지적했고 지금 이제 1월 20일 날 겐슬러가 떠나가는 것을 축하하면서 지금 빨리 나가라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우리 머스크 형은 이제 또 한번 똘끼를 발휘하고 있다. 뭔데 네가 뭔데 이런 지분 공개를 해야 된다 규정을 하고 있지만 됐다 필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대답을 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리플 수석 변호사 도지 책임자를 만나다. 최고 법률 책임자 안텔로티가 기업가이자 정부 효율성 부서 공동의장인 라마스와미와 옆에 서 있는 사진이 최근 며칠 동안 바이럴이 되었다. 안텔로티 소셜미디어에 공유한 이미지는 리플과 SEC 역사와 책임에 대한 시급한 필요성에 대한 날카로운 논평이 함께 실려 있고요. 안텔로티의 게시물은 리플의 법적 싸움, 특히 게리 겐슬러 하에 SEC의 선택적 집행으로 보이는 것들에 대응하려는 노력을 다시 살펴보았고 지금 XRP를 비증권으로 분류하는 획기적인 판결을 받았다. 등록되지 않은 증권의 기간 판매로 1억 2천만 달러의 벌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부분적 승리는 전환점으로 여겨졌고 겐슬러가 1월 20일 SEC 위원장에서 물러나면서 안텔로티와 라마스와미 간의 논의의 타이밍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다. 지금 뭐 도지의 이제 머스크와 지금 이제 라마스와미 같은 경우는 둘 다 사업가예요. 또 여기에 가운데 트럼프가 있죠. 이 사업가 집단과 어울리면서 또 이제 미국 사업의 첫 단추를 끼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얘기도 많이 나눴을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USDC와 USDT 같은 경우는 100% 규제와 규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 RLUSD만이 100% 규제와 규정을 따랐기 때문에 요거를 좀 전진적으로 밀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두 번째 미국 사업으로는 ETF 관련된 사업이 있을 텐데 요것도 좀 많이 풀어주지 않을까. 지금 솔라나는 거절을 당했죠. 두 번째 거절을 당했고, 지금 이때는 지금 겐슬러가 심사를 볼 때고, 이제 XRP ETF는 겐슬러가 떠난 후에 심사를 받게 되기 때문에 좀 더 승인에 더 가까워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집단과 지금 리플 CEO도 만났고 지금 안텔로티 CLO도 만나는 것으로 보여지면은 뭔가 논의가 크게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1월 20일 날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이제 겐슬러도 아웃이 되고 또 이제 트럼프가 in이 되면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1월 20일 되기 전에 무조건 매수하시면서 수량 지금 많이 늘려놓으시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 가격이 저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뭐 2,000원 후반대는 없는 상황이고 3,000원 초반까지도 뭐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좋으니까 지금이 저가다, 지금이 제일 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공유방 들어오셔서 타이밍 요청 주시면 제가 바로 타이밍 잡고 구간, 요 구간에서 요 구간이 딱 좋다 라고 구간까지 말씀드리니까요. 타이밍 요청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010-6531-7908, 010-6531-7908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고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 혼자서 학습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학습하시면서 제 노하우, 제 자료, 정보 다 받아보시면서 학습하신다면 준프로 이상 가실 수 있다. 수익은 당연히 따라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150장이 넘는 디테일한 자료이니만큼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다 생각되고, 제 이걸로 뭐 금전적인 요구 드리는 것도 없으니까요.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요청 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유방 활용 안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공유방이 뭐냐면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 제가 이거를 취합해서 정보를 전달 드리는 공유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이 정보와 이슈가 코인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만큼 꼭 체크하시면서 투자해 보신다면 좀 더 윤택한 투자 생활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미국에서 기사 나오기 전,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진짜 빠르면 며칠 전, 지금 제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 활용하시면 저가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생각되고, 이슈 발생했을 땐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셔서 손해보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고요. 저희 연령대 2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하게 있고, 제가 뭐 리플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시장 동향까지 체크 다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종목 말씀 주시면 정보 이슈와 제 코멘트까지 다 옮겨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공유방 좀 더 재밌게 일상적인 대화도 많이 나누고 코인 대화도 많이 나누니까요. 한번 참여하셔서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함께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